끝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우리.
네, 감사합니다. 주요 내빈님께서 자리에 착석하시면 저희 오늘 행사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뜻깊은 자리에 걸맞게 오늘 날씨도 정말 좋은데요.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 오늘
적극 찬동하고 같이 힘을 합칠 것인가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을까 했는데.
간호 인력의 양성과 간호정책 연구에 애쓰고 계신 관계 우리 교육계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김기현입니다. 이 층에도 다 오시고 엄청나게 많이 오셨네요. 먼저 간호 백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백 살 정말 한 세기의 긴 세월 동안 우리 간호인 여러분들, 간호 영역에 종사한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행사 준비하느라 수고하신 대한간호협회 우리 김영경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 노고에도 특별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천구백이십삼 년에 조선간호부회로 시작 조직되었던 간호, 우리 대한간호사, 간호협회가 올해 백 주년을 맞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시련과 국난 극복의 역사적 현장에서 늘 함께 오신 그런 찬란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병마와 싸우면서 고통받는 분들, 바로 그 환자들 곁에 계신 것은 물론이고 항일운동 조직도 결성해서 조국 독립을 위해 투쟁했던 그런 경력도 있습니다. 민족의 참극인 육이오 전쟁 때는 쏟아지는 부상자 간호에도 헌신해 주셨습니다. 우리 일 인당 국민소득이 백 달러를 밑돌 무렵에 그 어렵던 시기 영말리 다른 나라에 가서 온갖 구전일도 마다하지 않으셨던 그런 우리의 기억들도 기-, 남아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오늘날 지 에이트에 거론될 정도의 경제성장을 이룬 데는 우리 간호사님들의 그런 치열한 애국심과 진취적 능력들이 바탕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메르스 때 저는 시장을 맡아서 그 상황에 대처했습니다만 정말 참 여러분들의 열정에 감사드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국민의 일상을 멈추게 했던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간호사님들의 헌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고글 자국의 상체에 반창고를 붙였던 모습이 여전히 기억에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격리병동에서 구십삼 세 치매 할머니와 함께 화투를 이용해서 그림 맞추기 하는 모습, 그 따뜻한 모습은 우리 국민들에게 마음 깊은 감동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간호사 여러분, 간호 현장의 어려운 환경 많이 개선해야 될 숙제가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인구 천 명당 활동 간호사 숫자가 우리나라는 사 점 구사 명 정도에 불과한데 오이시디 평균이 팔 점 영 명에 비하면 우리 간호사 숫자가 현저하게 적다는 사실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인당 평균 환자 수도 일본, 미국에 대비해서 한국이 많이 높은 수준인 것도 통계를 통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조속히 해결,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다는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인력의 부족과 불규칙한 근무로 인해서 숙달된 간호 인력의 확보도 시급한 과제이고, 교육과 임상 간의 현격한 차이로 인해 신규 간호사들이 의료 현장에서 적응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는 호소도 듣고 있습니다. 또한 어려운 환경이다 보니까 이직도 빈번하게 일어난다는 말씀을 들으면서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들이 모아져서 아마 여러분들 간호법 꼭 만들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마음을 함께하고 있는 것을 충분히 잘 숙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여기 우리 신경림 전 회장님도 계시고 김영경 현 회장님도 계시지만 많은 얘기를 그동안 계속 나누어 오기도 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지난 사월에 제시했던 간호인력 양성 대책, 그리고 인력 배치 확대 방안, 다양한 근무 형태의 도입, 근무 강도 완화를 위한 방안, 이런 종합 대책들이 발표가 되었습니다만 아직도 현장의 요구를 더 담아내야 된다는 의견이 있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 가지 이런 다양한 의견들을 잘 녹여내면서 보다 좋은 환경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보람있게 일할 수 있도록 하는데 우리 집권당을 대표해서 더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다양한 의료 현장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사이의 직역 간 여러 가지 이해관계 조정 문제도 시급히 해결될 숙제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많은 관계 직역 관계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뜨거운 관심과 또 그, 그 관심을 녹여내기 위한 여러 가지 프로세스를 진행 과정에서 함께 여러분들이 마음, 마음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려 마지 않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 오늘 이 시각에도 의료 현장에서 일선에서 헌신하고 계시는 간호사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우리 간호협회 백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수 많이 쳐주시고 환호해 주시니까 더 좋네요. 한 번 더 해주실래요? 예, 감사합니다. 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홍익표입니다. 오늘 대한간호협회 백 주년 기념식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나라 어, 한국 보건의료의 역사, 그리고 우리 여성인권의 역사, 그리고 여성의 사회적 진출의 역사를 그 백 년이 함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감사합니다. 오늘 기념식 준비해 주신 김영경 회장님과 또 우리 관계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십니다. 지난 백 년간 우리 간호사분들은 늘 국민과 함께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분들, 아픈 환자분들 옆에 누구보다 가까이 계셨습니다. 여러분들의 헌신과 희생이 있었기, 있었기에 대한민국의 보건의료 체계가 꾸준하게 성장해왔고 국민 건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해방과 함께 한국전쟁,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기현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전쟁 시기, 또 우리 국가가 어려울 때에 해외 파견과 같은 온갖 한국의 근대사의 어려움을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특히 주기적으로 다가오는 감염병 당시에 여러분들의 헌신은 정말 감사드립니다. 특히 코로나 시기에 여러분들이 보여줬던 그 헌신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드리고, 그때 정부가 여러분들의 헌신에 제대로 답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송구합니다. 이제 우리가 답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정치권이. 우리 간호사분들이 처한 근무 환경이 매우 어렵습니다. 매년, 매년 일만 명의 간호사분들이 의료 현장을 떠난다는 분석을 보면 여러분의 환경이 얼마나 어려운지 압니다. 많이 줄었지만 어려운 근무 환경으로 인해서 결혼, 출산, 아니, 결혼, 임신, 출산까지 미루거나 순번제로 한다는 것 얘기를 들을 때마다 매우 가슴이 아픕니다. 이제 그 환, 그런 환경 넘어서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희생과 헌신에 저희들이 응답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이미 간호법 당론으로 채택했고 본회의를 통과시켰지만 아쉽게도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무산됐습니다. 여러분, 정치가 왜 국민으로부터 멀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싸워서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정치의 본령은 약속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는 더불어민주당과 저는 어떠한 싸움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민주당은 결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한 간호법안 다시 발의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보건복지위원들께서 잘 준비하고 계시고 발의해서 반드시 이번에는 통과시키겠습니다. 물론 간호법 제정으로 여러분이 처한 근무 환경이 모두 개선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상징성 그리고 그 시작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현장에서 우리 간호사님들께서 존경받고 제대로 일할 수 있는 환경 반드시 간호법 제정을 통해서 시작해내겠습니다. 오늘 대한간호협회가 백 주년 기념식, 저는 간호법 제정과 함께하는 백 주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저희들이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한간호협회 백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함께 하신 그 마음을 안고 제가 국회로 돌아가겠습니다.
비교할 수도 없는 열악한 환경에서 과중한 노동을 수행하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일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재명. 우리 간호사 네, 지금 대한간호협회 중앙회 기를 선두로 열일곱 개 전국 간호사회기와 열 개 산하단체기가 순서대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국군간호사관학교 생도분들이 제복을 입고 아주 묵직하고 멋진 모습으로 입장해서.
홍익표 민주당 원내대표님을 비롯한 여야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자리를 함께 해주신 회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대한간호협회 창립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참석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이 역사적인 축하의 마당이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한국 간호 발전에 기여하신 공로로 오늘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수상자 여러분께도 축하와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 대한간호협회가 출범한 이후 우리는 하늘이 내려준 간호라는 소명 하나로 일제강점기에는 항일 독립운동을 전개하여 나라를 구했고, 육이오 전쟁의 국난 시기에는 최전선에서 병사들의 고통과 상처를 어루만졌습니다. 전후 가난했던 시기에는 조국을 위하여 독일, 중동 등에 진출하여 국가 경제를 살렸으며 사스, 메르스, 코로나 등 신종 감염병의 위기 시에는 위험을 마다 않고 국민의 생명을 지켜왔습니다. 실로 대한간호협회의 백 년은 우리 국민의 고통과 영광을 함께한 자랑스러운 역사였습니다. 이러한 성취가 있기까지 최선을 다하여 주신 간호사 선배님들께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리를 함께해 주신 회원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국민을 위한 간호 백 년을 발판 삼아 국민과 함께할 새로운 간호 백 년 앞에 서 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 간호를 준비하는 막중하고도 희망찬 사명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대한간호협회는 지난 백 년간의 노력을 발판 삼아 간호법 제정을 추진하여 세계 간호를 주도하는 단체로 더욱 도약해 나갈 것입니다. 옛것을 본받아 새로운 것을 만들어야 한다는 법고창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기념행사를 시작으로 과거 우리 선배들께서 쌓아오신 업적 위에 새로운 간호 백 년의 전통으로 대한간호협회의 위상을 더욱 높여 나가겠습니다. 국민 건강을 위해 다가올 대한민국의 백 년도 간호하겠습니다. 우리의 선배들이 그랬던 것처럼 항상 국민을 위한, 국민과 함께하는 간호사로서의 역할에 앞장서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오늘 행사를 계기로 자랑스러운 선배들의 발자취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새로운 간호 백 년을 계승하기 위한 사명감을 더욱 확고하게 다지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의 수고와 헌신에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리며 끝으로 오늘 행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비롯해서 우리 간호사 선생님의 이 심장.